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어제도 역시나 미국의 시장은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한 주를 마무리했던 것 같은데요. 하락장이 길어지다 보니까 비관론자들의 주장이 힘을 받아서 여기저기 관련된 비관적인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별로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에 마무리가 됐던 미국의 증시는 크게 하락을 하다가 다행히 장 막판에 회복을 하면서 약세장의 공식 진입은 겨우 면했는데요. 하지만 다우지수는 8주 연속 하락을 하면서 90년 만에 최장기 하락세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S&P500 지수와 나스닥 100 지수는 2001년도에 닷컴버블 이후에 역시나 최장기 하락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지 시간으로 20일 다우지수는 0.03% 소폭 상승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0.01%가 소폭 상승을 한 모습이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혼자만 마이너스 0.3%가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3대 지수는 역사적으로 큰 하락장을 기록하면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고 있는 변동성 지수는 시장이 크게 하락을 하다가 장 막판에 올라갔기 때문에 반대로 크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결국에는 전일 종가와 비슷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현재 수치는 30보다 살짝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전히 투자자들의 심리는 불안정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정규장에서는 이번에도 혼잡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고요. 특히 테슬라가 마이너스 6% 이상 하락을 하면서 큰 폭으로 내려갔습니다. 반면 시간의 장에서는 다들 반등하려는 움직임들이 조금씩은 나타났던 것 같은데요. 그 폭은 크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은 정규장에서도 대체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시간의 장에서도 대체적으로 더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다가오는 월요일에는 대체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을 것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2차전지 테마가 조금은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2차전지는 계속해서 힘을 낼 수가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4차 산업과 관련해서 가장 기대가 되고 있는 대표적인 기술주 산업 분야의 ETF들은 그래도 좋은 흐름을 가져간 주요 ETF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 반면 시간의 장에서는 또다시 혼잡한 모습을 보인 것 같고, 그리고 국내장과 관련된 두 가지 ETF는 정규장이나 시간의 장을 합쳐서 그래도 상승의 흐름이 더 컸기 때문에 다가오는 월요일에 국내장에서는 좋은 흐름을 보일 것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S&P500 지수를 살펴보면 다시 한번 약세장의 진입인 3800선을 간밤에 터치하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아슬아슬한 시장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는 시장이 계속해서 안 좋아질 것을 전망하다 보니까 2800선까지도 하락한다는 의견도 제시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는 2019년도의 주가로 되돌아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는 고점에서는 마이너스 41%가 하락한다는 걸 의미하고 있고 또 현재부터는 마이너스 28%가 추가로 더 하락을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통계적으로 접근하는 의견들을 살펴보면 현재 S&P500 지수가 3800선이 무너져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고점에서 마이너스 20% 이상 하락을 시작하는 건데요. 이를 시장에서는 약세장에 진입을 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총 14번이 있었는데 약세장에 진입을 했을 때마다 중간값으로 마이너스 30% 정도는 밀렸다는 거죠. 따라서 3800선이 무너진다면 추가로 마이너스 10% 정도는 더 하락을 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약세장의 기간 또한 14번의 중간값으로 약 1년 정도는 지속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시장의 전망이 나빠질 수밖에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러시아와 중국 때문인데요. 안 그래도 높았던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난리인 상황인데 추가로 그 인플레이션을 압박을 하고 있는 이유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의 봉쇄 문제가 글로벌 공급망 차질을 더 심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경제 전망이 계속해서 나빠질 수밖에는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도 보고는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난 2020년과 2021년에는 시장이 계속 상승만 하다 보니 비관론자들이 주목을 받지 못했었는데요. 올해는 증시가 하락을 하니까 이때다 싶어서 관련된 기사들이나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는 것 같고요. 과거 버블을 여러 차례 맞췄기 때문에 유명하다고 하는데 요즘은 정보화 시대죠. 이름만 검색해도 다 알 수가 있는데 과거 버블을 정확하게 잘 맞춘 게 아니라 그냥 매년 계속해서 하락한다 하락한다를 입에 달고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매년 하락장을 주장하자 보면 몇 번은 맞을 수밖에는 없겠죠. 대단할 것도 없고요. 시기를 정확하게 맞추거나 하락이 오는 정확한 그 시간의 기간을 맞춘 것도 아닙니다. 그냥 계속해서 입버릇처럼 하락을 한다고 주장을 했던 것뿐이죠. 따라서 저런 너무 안 좋은 기사나 업계나 또는 비관 전문가들의 주장을 보면서 필요 이상으로 공포에 빠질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저런 비관론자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저도 앞으로 5년 동안 계속해서 하락장을 주장할 수가 있고요. 5년 안에 두 번은 나름 큰 하락장이 다시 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 번에 큰 돈을 넣어놓고 나서 더 이상 추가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되는 투자자도 아니고요. 또한 단기간에 좋은 성과를 보려는 투자자도 아니죠.
계속해서 돈이 생길 때마다 적립식으로 우량한 자산을 오랫동안 모아가야 하는 그런 적립식 투자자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이치를 깨닫고 있다면 지금과 같은 시기는 위기가 아니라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가 되기를 바라야 하는 입장인 거죠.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 투자의 대가들도 물리는 시장입니다. 심지어 투자 종목은 세계에서 가장 우량한 기술주 기업인 애플이죠. 따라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지금 물렸다고 해서 잘못 투자를 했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장기적으로 상승할 그런 좋은 기업이나 종목에게 투자를 하면서 수량만 잘 모아나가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눈에 보이는 손해가 심해서 투자가 힘들다고 생각이 되는 투자자분이 계신다면 생각을 한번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 싶은데요. 지금 스스로가 마이너스 10%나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를 손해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동안 평소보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씩 싸게 샀을 뿐이고 앞으로도 이런 시간이 오래 지속이 되기만 한다면 계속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씩 싸게 좋은 자산을 모아갈 수가 있는 좋은 시간일 뿐이라는 거죠. 현재 상황만 놓고 본다면 저도 언제까지 시장이 힘들 거고 어디까지 주가가 하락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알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시장을 계기로 진정한 소수의 장기 투자자들만 살아남을 거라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은 지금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의 시간이라는 거죠. 어차피 계속해서 저는 앞으로도 최소 10년에서 최대 20년까지는 우량주에 대해서 적립식 장기 투자로 자산을 불려나갈 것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몇 년 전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수량을 모아야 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즐거운 일이고요. 앞으로도 최대한 올라가지 말고 오랫동안 아래서 머물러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저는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우량주에 대해서 적립식 장기 투자를 선택을 했다면 지금 당장의 눈앞에 보이는 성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스스로가 선택한 그 좋은 투자 종목을 믿고 흔들림 없이 꾸준하게 수량을 모아나가면서 건전하게 자산을 불려나가는 그런 성공적인 장기 투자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나 자신의 기준에 맞도록 자신이 선택한 좋은 투자 종목을 믿으면서 좋은 투자를 이어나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